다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구월 이십삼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구십오 장입니다.
나 맡은 본문은 구주를 높이고 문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오늘 보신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 신약 이백오십 쪽쯤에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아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바울은 자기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소망하며 그 구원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달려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예수 안에서 이 모든 일에 근심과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에 그가 정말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심적인 고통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근심 또 그 고통은 자기 형제, 친척인 이스라엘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를 만나 그리스도인이 되면서부터 자기 동족들로부터 많은 고난을 받습니다. 오랜 시간 배우고 따랐던 유대교를 떠나 그 자칭 메시아라는 예수를 전하기 시작한 이 바울을 자기 형제 이스라엘은 가는 곳마다 방해하고 비방하고 육체적으로 큰 고통을 주었지요. 바울이 당한 고난의 대부분은 그의 동족 유대인들로부터 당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 형제, 자기 동족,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조금도 미워하지 않고 또 그들을 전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자기가 친한 이웃을 넘어 또 이방을 넘어 원수까지 사랑하게 만들기에 바울은 이스라엘의 회심과 복음 안에서 거듭나는 것을 바랐던 것이지요. 바울이 보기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복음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사 절에 보면 양자됨, 영광, 언약들, 율법, 예배, 약속들을 하나님께로부터 이미 받은 사람들이었고 그들에게는 믿음의 조상들도 있었고 심지어 그리스도가 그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서 태어나셨다는 것이지요. 이처럼 하나님과 가까이 머물렀던 사람들이 없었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이룬 그 맺은 민족이 또 없었습니다. 그렇게 은혜와 사랑을 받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참 구세주 예수를 믿어 구원받지 못한다는 사실, 이것은 바울이 보기에 참으로 안타깝고 마음이 찢어지는 고통이었던 것입니다.
바울의 이 절절한 고백을 보면서 오늘 저와 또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과연 나는 바울과 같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믿고 구원받는 일을 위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또 애통하며 심지어 마음에 고통을 받고 있는가 생각해 봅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나에게 못살게 굴고 또 생각만 해도 싫은 감정이 드는 그 사람들을 그냥 감정의 흐름에 맡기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또 생각하게 됩니다. 가장 큰 죄인인 나를 구원해 주셨음에 진정으로 감사하고 또 그 은혜를 정말 놀랍게 여기며 복음에는 누구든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믿는다면 아직 회심하지 못하여 죄 가운데 있고 또 멸망으로 향해 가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은 마땅한 일일 것입니다. 바울의 고백에 우리가 부끄러워만 하지 말고 그 심정, 바울의 그 복음으로 뜨거운 마음이 저와 여러분의 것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복음을 받아들이기에 유리한 점이 많다는 사실은 많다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외적인 요소들 때문에 또 복음을 당연히 믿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울은 이삭과 야곱의 예를 들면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또 부르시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음을 말하고 있지요. 구원이 외적인 요인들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선택과 그분의 뜻에 달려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성령께서 그의 내면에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실 때 진정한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구원의 자랑과 확신을 외적인 것에서 찾으려 하는 어리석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몇 대째 신앙이 내려오는 집안이고 우리 집안에 목사가 몇 명이고 장로가 몇 명이라는 자부심, 또 내가 교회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에 있는지, 지금까지 내가 교회에서 얼마나 수고를 많이 했는지에 대한 자랑, 긴 기도 시간과 깊고 넓은 성경 지식이 있다는 것으로 갖는 영적인 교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생기는 뿌듯함들, 이런 여러 가지 외적 요인으로 안심하고 즐거워하고 있다면 바울이 근심하고 고통스러워하던 이스라엘과 별반 차이가 없는 것일 겁니다.
우리도 구원받는 것이 이런 외적인 조건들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하나님이 선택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구원 얻게 하시는 이런 특별한 은총이 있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시작된 믿음의 역사는 언제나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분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이지요. 그러기에 오늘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수많은 사람 가운데 부르셔서 구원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는 항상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이 특별한 은혜 가운데 부르시고 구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사랑하는 자들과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신음하며 세상 가운데 방황하는 영혼들을 또한 주님의 때에 구원하실 그 주권의 하나님을 우리가 이 시간 높이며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우리와 또 우리 이웃들에게 또 내가 복음을 전할 자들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하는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기쁘신 뜻 안에서 태초전부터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찬양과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죄인 중에 괴수인 나를 구원해 주심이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쁜 것인지를 우리가 기억할 때 여전히 그 구원의 은혜를 받지 못하여 신음하며 세상 가운데 방황하는 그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고 또 우리도 알고 그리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구원이 주님께로부터 난 것임을 믿으며 우리에게 있는 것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주심을 간절히 바라며 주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원하오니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시어 우리 이웃들에게 복음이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또한 우리가 복음의 증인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모든 것을 사용하여 오직 영광 받으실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귀한 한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후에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또한 주님이 들으시며 응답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